안녕하세요. 르네셀 점주 미영입니다. 오늘은 탱탱하게 차오르는 탄력과 마르지 않는 수분을 가지고 있는 이 아이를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얘는 하이크로큐 프리미엄 크림입니다. 이 아이를 제가 지금 팩처럼 사용을 한 후에 저희만의 제품 르네셀의 MTX예요. 여기 안에는 바늘이 한 600개 정도 가지고 있는 이 바늘을 이용하여서 이 아이랑 같이 저의 피부의 탄력과 보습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게끔 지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뚜껑을 열면 하얀색 크림이에요. 그래서 얘를 그냥 저는 이렇게 팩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볍게 펼쳐놔 주세요. 그래서 저희는 피부 결이 코를 중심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마도 이렇게 펼쳐두시고 한 3분 후에 하셔도 되지만 저는 지금 흡수를 한번 시켜볼게요. 저희는 이 손바닥을 이용해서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꼭 감싼 다음에 예쁘게 꽃받침을 만들어서 쭉 긴 애들까지 올려주세요. 동작을 조금 천천히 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야 모공이 조금 열리는 시간을 주시는 것도 참 좋아요. 그런 다음에 이마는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 10번 정도만 하셔도 눈도 가볍게, 눈가는 피부가 얇기 때문에 모든 제품을 바를 때 저는 좀 약지, 요 가벼운 약지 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가볍게 눈가는 좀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코.
자, 흡수는 다 됐고요. 그런 다음에 lid를 이용해서 뚜껑을 개봉을 해요. 뚜껑을 개봉한 후에 요 파란색이 올리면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요. 그래서 얘를 반듯하게 놓은 상태에서 파란색 손잡이를 밑으로 쭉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고정이 된 상태거든요. 고정된 상태에서 한 번, 두 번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한 자리에 한 번만 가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십자로 약간 벌집 모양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끝. 한 번, 또 반대쪽도 되게 부드럽게 잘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다음에 또 한 번 이런 식으로 얼굴 전체를 한 번씩만 하세요. 그다음에 이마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까지. 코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렇게 코를 옆으로 돌려서, 특히 코에 피지가 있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신경 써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팔자주름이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귀 밑을 조금 자극을 한 번 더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방금 MTX를 활용을 하고 한번 MTX 사용 후에 다시 한번 하이크로큐 프리미엄 크림을 팩처럼 잠시 올려둘 거예요. 그래서 팩을 올려두셨을 때는 3분 이상 넘기지 않게끔 꼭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놔두면 때처럼 밀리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한 다음에 방금 사용한 이 MTX를 물로 가볍게 한번 헹궜어요. 헹군 다음에 이게 뚜껑이 있는데 이 뚜껑 안에 가지고 있는 이 에탄올을 가지고 그래서 에탄올을 여기에 부어요. 그래서 이 정도 부은 상태에서 이 MTX를 이렇게 꽂아 두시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그래서 MTX 소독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5분 정도 이렇게 방치를 해 두셨다가 건져내신 다음에 5분 후에 5분이라 하시면 이렇게 건지신 다음에 봉지 안에 밀폐된 공간에 쏙 넣어서 보관을 하시면 한 번에 사용하실 때 조금 더 많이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또 다시 제가 흡수를 한 번 더 시켜 볼게요. 손바닥으로. 네, 조금 전에 MTX를 해서 피부를 자극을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흡수를 시킬 때도 최대한 가볍게 가볍게 흡수를 시켜주시는 거예요. 너무 힘을 주어서 하시면 자극이 가기 때문에 최대한 힘을 빼고 흡수를 시켜도 제품이 정말 이렇게 쏙쏙 다 잘 들어가요. 자, 이제는 우리의 이제 피부에 조금의 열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이 열을 가라앉히는 효과를 낼 수 있는 리프팅 마스크 팩을 사용을 할 건데 이런 식으로 최대한 모서리를 잡고 가위로 가볍게 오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게끔. 그런 다음에 한 장을 열어보시면 엄청나게 많은 제품이 들어있어요. 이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팩을 걷어 올린 상태에서 펼쳐요. 이렇게 펼치시면 그물망이 있어요. 그물망이 이렇게 있는 이 그물망만 떼어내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얼굴에 붙여주시는 거예요. 얼굴에 붙인 다음에 한 겹이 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겹을 가벼운 부직포를 한 장 더 떼어내시는 거예요.
떼어내신 다음에 쫙 밀착을 시켜주시면 정말 밀착력이 정말 뛰어나요. 이렇게 움직여도 떨어지지 않는 제품으로 되어 있고, 이제는 여기에 붙이고 남은 이 비닐에 있는 이 제품을 가지고 조금 손바닥으로 긁어서 이렇게 조금 더 올려두세요. 자, 알뜰하게 다 쓰셔야지 좋죠? 입술도 발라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팩을 하신 다음에 꼭 15분이나 20분 후에는 제거를 꼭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오늘은 처음에 하이크로큐 프리미엄 크림 MTS까지 사용하는 법 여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